고전을 면치 못하는군.
형님, 뭐합니까? 차라리 지금 최신 전투기를 출동시켜서 한 턴에 해치우라니깐요.
미안하지만 난 죽어도 내 돈 들어가는 짓은 못하겠다. 저놈들이야 원래 자를 예정이니까 보냈지.
아이, 그럼 저 비행기 값은요? 저건 안 아까워요?
저거 다 쟤네 거야. 기름값은 네 이름으로 달아놨다.
아유, 참. 그럼 최신 전투기도 내 이름으로 달고 그냥 보내요.
미안한데 난 더 이상 널 못 믿겠다.
에? 왜요?
너 30년간 일해준 자반의 식구도 배신했잖아. 그런데 어떻게 믿어?
그럼 어쩔 셈이에요?
걱정 마라. 믿는 구석이 하나 있지.
Check it out, check it, check it out, check it, check it, check it out, check it, check it out, check it, check it, check it out, check it, check it out, check it, check it, check it out, check it, check it out, check it, check it, check it out, check it, check it out, check it, check it, check it out, check it, check it out, check it, check it, check it out, check it, check it out, check it, check it, check it out, check it. Hey!
기름이 왜?
허무하구만.
아니, 형님, 무슨 기막힌 수라도 있는 겁니까?
너 유니크가 뭔지 알지?
에? 아니, 그거야 퍼프를 말하는 거 아니에요? 세상에서 하나뿐인 유일한...
그렇지 않다. 최근에 살인 행각을 벌이던 놈의 정체도 유니크라는 소문이 있다.
아니, 그게 정말입니까?
즉, 유니크는 하나뿐이 아니라는 거지.
그럼요.
하나뿐이 아니라면 셋도 넷도 될 수 있다는 거야. 며칠 전 그 소문을 듣고 알아봤다. 그 결과 유니크 중에는 가장 강하고 악랄한 유니크가 존재한다는 사실이지.
아,
그 이름은 바로 이블이다. 한때 변종들의 선조이기도 한 유니크들을 몰살하다가 영구적으로 봉인된 지옥의 사자, 악랄함의 극을 달리는 자다.
그래서 저 무시무시한 놈을 살리기라도 할 셈입니까?
그렇다. 우리에게 유일한 희망이지.
아니, 살려냈다가 저놈이 우리를 죽이기라도 하면 어떡해요?
야마, 아무리 악당이라도 자기 살려준 은인은 알아보는 법이다. 놈은 분명 아수라시를 집어삼킬 음모를 펼칠 것이고, 어차피 너의 그 허접한 공격 요새가 작살난 지금 나 무기 팔아먹을 곳이 막막해졌는데, 아수라시가 놈의 음모를 막으려면 당연히 무기가 필요하지 않겠냐?
아, 과연 형님이십니다. 어째 형님은 공갈짓은 점점 더 발전하십니까? <laughs>
이놈들 뭔가 음모를 꾸미고 있는 냄새가 나는데.
자, 그럼 시작해볼까?
아, 뭔가 의식을 거행하는군요.
아니, 라면 끓여 먹고 시작하려고 배고파서.
형님!
빅토르 최, 트위스트 김, 그제야 니놈들을 만나게 되는군.
형님, 버프가 왔어요. 빨리 시작해요, 좀!
가만있자, 이거 패스워드가... 아! 열렸다!
아니 저건...
나오니까 좋구만. 음뭐? 몇 년 쉬었다고 배 나온 거 보소?
뭐야?
아니, 그 험악한 얼굴은 어디 갔어?
그 얼굴, 그건 물에 좀 불어서.
당신은 악마가 아니었나?
악마지. 아주 악랄하고 무시무시한 잔인한 악마. 야, 자네들이 날 살렸구만. 고마워. 나 이만 가볼게.
아니, 가다니 살려준 은혜는 갚...
반말하지 마! 한 번만 더 반말하면 네 심장을 꺼내서 배드민턴을 칠 테다. 넌 내 친구냐?
조심해서 가십시오, 형님.
오냐? 야, 퍼프.
응?
나중에 보자고. 그럼 난.
형님, 정신 차리세요, 형님! 뭔가 계획이 완전히 좆된 것 같은.
알고 있으면 순순히 따라와.
<laughs> 씨발.
특이한 외모와 말투, 놈도 역시 설마 유니크라는 얘긴가? 의문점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군. 뭐야 이건?